안녕하십니까. 시사요약맨 허피스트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핀란드 얘기 첫 편으로서 복지와 그 다음에 교육, 그 다음에 정치 세 가지의 연관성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우리 보신 분들의 반응이 참 좋아서 제가 이 편 촬영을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고 주변에 추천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2편 두 번째 시간에는 핀란드의 교육과 경제 관계, 또 우리나라의 교육과 경제 관계를 비교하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도 교육개혁을 최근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1960년대에 핀란드와 유사한 교육의 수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격차가 벌어져서 이제는 핀란드는 거의 세계 최고 수준임에 비해서 미국은 거의 선진국 중에서는 상당한 하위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핀란드는 어떠한 점이 좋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다큐멘터리 작가 미국의 마이클 무어가 핀란드의 학교를 방문해서 여러 가지 알아본 그런 내용을 우선 화면으로 소개하겠습니다. 핀란드의 교육부 장관은 말하기를 핀란드 학교에서는 숙제가 거의 없다. 있어도 10분 정도밖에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한국 학생들 숙제 많지 않습니까? 평소만 아니라 심지어 방학 때도 숙제 때문에 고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핀란드는 숙제는 학생들의 공부에 오히려 해롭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과제라는 것 자체가 구시대 산물이다라고 고등학교 핀란드 교장도 얘기를 합니다. 또 이 여자 교장님은 이 아이들의 머리는 휴식이 필요하다. 뭐 어른들도 필요합니다만은 학생들도 두뇌가 휴식을 해야 오히려 공부에 효과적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핀란드에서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학생들이 학교에서 있는 시간 자체가 매우 적다. 학교에서 오래 있을 필요 없다라는 것이 핀란드 교육의 철학입니다.
학교에 적게 가서 오히려 학력이 더 좋아진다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참 신기하죠. 예. 그래서 마이클 무어 다큐멘터리 작가가 핀란드 학교들을 방문하고 관찰해서 느낀 결론이 뭐냐? 그것은 미국 학교에서 더 이상 표준화된 시험을 중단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한국도 표준화 이거 집착하고 있죠. 표준화되지 않으면은 관리도 어렵고 시험이나 평가에 또 객관성이 모자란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핀란드에서는 표준화된 시험 자체가 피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아야 오히려 학습에 효과적이다라고 하는 것이 핀란드의 결론입니다. 또 핀란드 사람들은 학교의 정의를 학생들이 행복해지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발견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학교 자체가 불행한 곳이죠. 학교 가기 싫어서 억지로 가고 또 학교에 가서도 행복하게 지내는 시간이 아닙니다. 마지못해 하는 학생들이 너무나 많죠. 또 마이클 무어의 질문은 핀란드에서는 학생들한테 순위를 안 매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학생들 간에도 안 매기고 학교 간에도 안 매긴다면 도대체 어떤 학교가 좋은 학교인지 알 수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핀란드의 학교 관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마을에 있는 학교가 최고의 학교다. 학생에 가까이 있는 학교가 좋은 학교다. 왜냐? 좋은 쪽으로 평준화되어 있기 때문이다. 하향 평준화가 아니라 좋은 쪽으로. 따라서 멀리 있는 좋은 학교를 찾아 헤맬 필요가 없다는 것이 핀란드의 교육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핀란드에서는 유치원이나 이런 것만 아니라 학교 자체가 중고등학교까지도 이 사립학교가 거의 없다. 사립학교를 설립해서 수업료를 받는 것은 심지어 불법입니다. 따라서 대부분이 공교육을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나라도 이쪽으로 결국 지향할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사립학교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좀 그 부유한 그러한 학부모들도 자신의 아이들이 다니는 가까운 마을의 공립학교에 잘 되도록 시설이나 여러 가지 학습 분위기 잘 되도록 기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또 핀란드 학교에서는 아이들한테 주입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도록 한다. 이것이 매우 중요한 원칙입니다. 또 학생들이 자신이 배우는 것에 대해서 무조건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비판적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유도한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다른 사람과 자기 자신을 존중하도록 한다. Respecting others and self. 그죠? 네. 또 핀란드 학교의 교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들이 공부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놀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이상하잖아요. 학교에서 왜 노냐고요. 예, 그러나 이것이 핀란드의 독특한 교육 철학입니다. 예, 공부도 놀듯이 하는 거죠. 예, 놀이가 바로 공부다. 공부가 놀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 세계적인 교육 전문가 학자들의 얘기는 현대 21세기의 교육으로 이 키워야 할 인간의 핵심 역량 여섯 가지 C로 시작되는 단어입니다. 첫째, 커뮤니케이션. 커뮤니케이션을 하지 않으면 독단이 됩니다. 예. 두 번째, cooperation, 협력이죠. 협력하지 않고 개인주의로 이기주의로 하다 보면 각자 도생이 되죠. 각자 도생, 이게 유감스럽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또 세 번째 C는 creativity, 창의성입니다. 우리 과거 지난 정부부터 창의성 무지 강조했습니다만 아직도 창의적으로 생각하는 풍토가 학교에서나 기업에서나 생기지 않고 있죠. 충분하지 않죠. 네. 네 번째 C는 critical thinking, 비판적인 생각이라는 거죠. 그 어떤 주어진 거에 대해서 무조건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비판적으로 생각해 보게 한다는 것입니다. critical thinking의 반대는 no thinking이죠. 그죠? 생각이 없거나 아예 혹은 무조건 reception, 수용한다는 거죠. 자, 다섯 번째 C는 curiosity, 호기심이죠. 호기심을 가져야 저절로 자발적으로 공부하게 되고 그 공부가 효과가 있습니다. 예, 그러나 우리나라의 교육 환경에서는 호기심 이전에 무조건 점수를 잘 받아야 된다, 내가 순위 앞서야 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호기심이 생기는 게 아니라 그냥 어떤 짜증, 스트레스가 생기죠. 이래서는 제대로 된 공부나 교육이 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C는 citizenship, 즉 시민 정신을 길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부를 아이들이 아무리 잘하고 효과적으로 좋은 성적을 해도 내도 이 자라나는 학생들이 건전한 시민으로서 사회에 기여하지 못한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로 인한 폐해를 우리는 많이 보고 있죠. 따라서 citizenship, 이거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우리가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않으면 학생들의 머리는 어떻게 보면 오히려 쓰레기 같은 걸로 꽉 차게 되죠. 예, 이렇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이 축적된 지식은 순식간에 쓰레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성취도 위주, 암기 위주의 현재 우리나라 학교 평가보다는 스스로 학습을 설계할 수 있는 그러한 역량과 협업을 위한 관계 조정, 그리고 사람 마음을 이해하는 것, 그를 위한 공감, empathy, 그죠? 소통, 커뮤니케이션 이런 것들이 더 필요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학생들이 밤새워 공부하면서 궁극적으로 기르는 사고의 근육, 즉 두뇌의 근육은 비판적이고 창의적인 사고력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해진 정답을 암기하는, 숙지하는 어떤 수용적인, 수동적인 사고 능력이죠. 이래서는 경쟁력이 오히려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행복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학생들은 대학 입시 때까지만 열심히 공부하죠. 대체로. 그래서 2012년에 OECD에서 성인 역량 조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 Program for the International Assessment of Adult Competency죠. 예, 이거에서 우리나라는 참가한 22개 국가 중에서 한국이 문해력, 그러니까 문장을 제대로 이해하는가 하는 그 이해력에서 12위밖에 못했습니다. 중간밖에 안 되는 거죠. 예, 그리고 그 연령별로 보면은 20대 초반에서 최고점을 이루다가 그 20대 초반이라는 거는 결국은 뭐 대학 입시 직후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는 급전, 아주 그냥 그 급하락합니다. 예, 그러나 다른 나라에서는 30대 최고점에 오른 다음에 서서히 하락하죠. 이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10대에 집중적으로 공부하고 하는 그러한 평생학습 곡선을 가지고 있다. 대입 이후에는 제대로 공부를 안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세계적인 추세 중에 하나가 대학 교육에서 이 바칼로레라는 게 있습니다. 원래 바칼로레는 프랑스의 그 교육 과정 중에서 대학 입학 시험을 말하는 거죠. 논술형인데요. 그런데 이것을 외국 환경에도 맞도록 변형을 해서 소위 말하면 International Baccalaureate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지금 전 세계 146개국에서 채택을 하고 75개국 2천여 개 대학이 인정하는 국제적인 교육과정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제주도가 지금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확정이 안 된 것 같은데요. 이 반대하는 쪽에서는 이러한 그 국제 바칼로레 이거를 도입할 때 비용이 많이 들고 또한 기존의 교사들이나 학생들이 적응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다, 이러한 이유를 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요, 그것은 조금 합리적인 변명이 아닙니다. 이 소위 말하는 그 객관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암기하는 교육이 아니라 어떠한 텍스트를 충분히 읽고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토론하는 위주의 이러한 국제 바칼로레, 효과도 아주 좋다고 입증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것을 도입하면은 우리 교사들이나 이런 관계자들이 자기 자신이 또 새로이 공부를 해야 되고 익숙해져야 되는 그 불편이 있습니다. 그것이 싫어서 지금 반대하는 어떤 측면이 있지 않나 저는 의심을 합니다. 이 국제 바칼로레 아주 훌륭한 교육 방법이라고 저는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선진국도 우리나라 못지않게 대학 입시 경쟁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공정하고 신뢰감 있는 평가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지만 선진국과 우리나라의 차이점, 핀란드 같은 선진국과의 차이점은 선진국에서는 모두 전 과목에 대해서 논술형으로 하고 절대 평가를 합니다. 심지어 과학 과목도 그렇습니다. 수학까지도 논술형으로 하죠. 뭐 사지선다형 이 중에 어떤 게 맞느냐 골라라 이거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러한 선진형인 국제 바칼로레 시스템에서 이것이 공정하지 않다면은 이런 평가 방식이 수십 년간 지금까지 유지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이미 오랫동안 검증이 된 좋은 교육 방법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육당국은 이러한 새로운 시스템을 적극 검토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재미있는 거는요, 이 말씀드린 이 바칼로레아 이 논술형 시험, 이게 원조는 말이죠, 세종대왕입니다. 우리나라에. 프랑스보다 조선의 세종대왕이 먼저 실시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세종대왕이 낸 문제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과거 시험이었죠. 그래서 노비 또한 하늘이 내린 백성인데 그처럼 대대로 천한 일을 시켜서 되겠는가라고 세종대왕은 논술형 문제를 낸 것입니다. 이건 정말 경천동지할 파격적인 문제였죠. 신분제가 자연현상처럼 당연시되던 그런 조선시대였는데 아주 사람들이 상상을 못하던 어떤 문제를 내서 사고력, 창의력을 갖다가 테스트해보던 그런 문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리가 좋은 그러한 전통을, 문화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과거에 지금이라고 해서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호주의 뉴 웨일즈 대학교의 교육 전문 정책학과 교수의 말씀에 의하면 이분도 핀란드 교육의 전문가입니다. 이제까지 핀란드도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디지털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수업에 많은 기계를 도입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컴퓨터 같은 그런 기계. 그렇지만은 핀란드는 기술은 교육 성취도를 높이지 못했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요즘 우리나라도 지금 뭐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배워야 된다, 또 인공지능을 많이 활용해야 된다, 로봇이다 하는 얘기가 많습니다만은 오히려 핀란드는 학교에서 너무 기계나 컴퓨터에 의존하는 건 좋지 않다라는 결론을 내린 겁니다. 재미있는 현상이죠. 그래서 기술을 왜냐 많이 사용할수록 독서와 수학 능력이 떨어지고 아이들의 몸도 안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컴퓨터 게임, 뭐 소셜 미디어, 문자, 채팅, 인터넷 등 이 화면, 스크린에 중독된 청소년들은 현저하게 불행했다는 겁니다. 심리를 테스트해 보니까 청소년 만족도도 또 스크린 시간과 연관성을 조사한 연구 결과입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컴퓨터 스크린 앞에서 많은 시간을 소비할수록 청소년들이 스포츠나 독서 또 얼굴 맞대고 사교 활동을 한 청소년들에 비해서 덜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미디어 사용으로 인해서 또 잠자는 시간도 줄어들고 사회 활동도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정서적인 불안이 늘어나고 자기 통제 능력이 감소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핀란드의 결론은 사람은 놀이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 학교에서 아이들이 코딩과 게임을 설계하고 기술을 강조하는 교육보다는 사라진 놀이에 대해서 다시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핀란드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의외죠. 네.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그 우리가 선진국들의 케이스를 보고 또 우리 교육현실을 돌아볼 때 제 나름대로 제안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새로운 도입 제도입니다. 대입 제도입니다. 그래서 서구 선진국들은 지금 입학을 했어도 대학 재학 중에 많은 탈락자가 있습니다. 프랑스 대학은 누구나 원하는 대학에 입학할 수 있고 또 프랑스 대학은 대학들이 다 통합이 돼서 별도 이름이 있는 게 아니라 프랑스 1대학, 파리 1대학, 2대학, 3대학 이런 식으로 있는 거죠. 그래서 누구나 다 들어갈 수 있고 지원자가 많으면 추첨을 합니다. 예, 그래서 추첨해서 운이 좋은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대학으로 일단 배정은 됩니다. 그러나 이 인기 있는 전공 경우는 1학년이 지나고 나면은 절반 이상이 탈락합니다. 또 2학년 지나면은 더 줄어듭니다. 심지어 의대는 졸업할 때 입학 정원의 10% 정도밖에 안 남습니다. 영국이나 영국의 옥스퍼드, 캠브리지, 독일의 명문 대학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대학도 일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옛날에 졸업정원제라고 있었습니다만은 제대로 되지 못했죠. 그러나 서유럽의 명문 대학들은 제대로 실시하면서 따라서 별 어려운 준비 없이 쉽게 대학은 들어가지만 자기가 실력이 안 되면은 괜히 돈과 시간만 낭비하고 체면만 구기고 탈락하는 거죠. 그러니까 굳이 모두 다 대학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대학에서 버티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 국민이 다 가려고 하지 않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지금 세계적으로 지금 대학 진학률, 대학 졸업률이 높은 이유는 바로 일단 대학만 가면은 졸업이 쉽기 때문이죠. 이런 것도 한번 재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핀란드와 우리나라의 교육에 관해서 비교하면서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교육의 수준, 교육의 철학과 문화가 경제와 어떤 연관이 있는가 하는 측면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핀란드보다 더 많은 돈을 연구개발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2016년에 무려 69조 원에 이릅니다. 특허 출원 건수는 세계 4위입니다. 또 특허 생산성은 세계 1위입니다. GDP 인구를 감안하면 그렇습니다. 그러면 한국이 세계의 원천 기술과 시장을 장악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정도면. 그러나 현실은 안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히려 매년 기술 무역 수지가 적자입니다. 우리가 자랑스러워하는 스마트폰, 반도체, 자동차 이런 분야도 핵심 원천 기술은 선진국에 여전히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거액의 로열티를 갖다 바치고 있죠. 그럼 이런 기술 무역수지 적자 원인이 뭘까요? 핀란드는 국가혁신 시스템을 도입한 다음에 2000년대 중반부터 기술 무역 수지의 흑자를 달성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보다 한 10년 늦게 혁신 시스템을 도입했는데 아직도 기술 무역 수지가 적자죠. 선진국 추격형이라 그렇습니까? 뭐 그런 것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또 가장 중요한 원인은 우리 기업인들이 위험을 감수하는 그러한 도전의식이 부족하다 하는 겁니다. 도전, 챌린지죠. 예, 그러한 스피릿 의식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도전적인 혁신 과제를 처음부터 기피합니다. 기업인들만 아니라 공무원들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주 연구하는 연구자들, 학자들도 쉽게 달성 가능한 낮은 목표치로 연구비를 일단 따내는 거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정부 부처는 이러한 행태를 관행을 방기하고 조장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어떤 쪽에서 위험을 감수하는 혁신적인 과제를 해보겠다라고 제출을 하면요, 이게 오히려 평가에서는 불리한 점수를 받습니다. 그러니 채택이 될 수가 없죠. 네, 이러한 아주 바람직하지 못한 문화가 우리나라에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정부 관료들도 이렇게 무사한이라고 또 기업이나 개인은 생존에 급급합니다. 살아남는 데 급급하다는 거죠. 그러니 예, 무한 경쟁, 또 한 번 패배자가 되면 뭐 기업이 도산하거나 영국에서 탈락하게 되면은 그 패자 부활전, 그 다음 기회가 잘 없습니다. 왜 없습니까? 예, 우리나라에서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사회 안전망이 아직까지도 선진국에 비해서 절반 수준밖에 안 되죠. 복지가 미흡하고 재교육 기회가 미흡합니다. 또 학생 때부터 일단 패배하면은 loser다 하는 인식을 본인과 주변에서 가집니다. 그러니 위험한 도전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안전하게 그냥 중간 정도 차라리 하지, 이런 거죠. 또 중소기업은 대기업에 대들었다가 뭐 이기지도 못하고 필패다. 오히려 잘못 보이면은 계속 주문도 못하고 더 망한다 하는 그러한 패배주의 의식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관료는 그냥 철밥통이죠. 그냥 편의주의, 편한 대로 행정을 하려고 그러고요. 또 이 부패에 대해서 감사를 받게 되면 걸릴까봐 그거 지적 안 당하는 거에 집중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창의적인 새로운 도전적인 과제 같은 거는 피하는 거죠. 네, 이러한 문제가 지금 상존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지금 중소벤처기업들이 잘 돼야 경제가 활성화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왜 잘 안 됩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소벤처도 한 번 실패하면은 영원한 실패자로 낙인이 찍혀서 사회적 분위기도 실패한 기업가에게는 또 한 번의 기회를 잘 안 줍니다. 재기하기 힘들다고 보는 거죠. 그런데 반면에 미국의 실리콘밸리가 좋은 점이 뭡니까? 실패한 것도 경험이고 좋은 자산이다. 그래서 그들이 도덕적으로 나쁜 짓만 안 했다면 열심히 하다가 어떤 어쩔 수 없는 이유로 실패했다면 또 한 번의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토대로 해서 결국은 선순환을 이룰 수 있도록 어떤 해주는 그러한 사회 인프라와 문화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번 실패한 그런 기업가 경우에 마치 뭐 병자 보듯이 전염병 보듯이 회피하는 그런 사회 분위기에서는 어려운 사업을 잘 하려고 하지도 않고요. 이미 어려워졌어도 이걸 망하면 안 되니까 억지로 그냥 유지하는 거죠. 버티는 겁니다. 그래서 살기 위해서 생존만 겨우 유지하기 위해서 계약을 수주할 때도 덤핑을 해서 말이죠. 최저가로 해버리고 그로 인해서 건전한 품질을 가지고 경쟁하는 또 경쟁 기업에 피해를 주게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이런 악순환을 갖다가 만드는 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예, 그렇다면은 이렇게 열심히 했지만 혹은 뭐 다른 이유로 열심히 안 한 실패자도 있겠죠. 이러한 중소벤처기업의 실패자들을 우리가 좀 이렇게 피하는, 감싸주기는 그냥 피하는 이유는 뭘까요? 이거는 잘 모르기 때문에 아마 이 망한 사업가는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을 거다, 또는 법적인 문제를 가졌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죠. 예, 또 이 한번 실패한 사람이 재기할 가능성이 매우 적기 때문에 따라서 이 사람과 얽혀서 뭐 무슨 돈을 빌려준다거나 친한 관계가 되면 나도 피해를 볼 것이다 하는 그러한 그죠? 움츠리는 그런 안전추구 본능 때문이죠. 이러한 것들이 사회 분위기를 밝지 못하게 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나름대로 제가 생각해 본 해결책은 뭘까요? 해결책은 지난 시간에도 강조해드렸던 사회 안전망이, 즉 복지가 대폭 확충돼야 됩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 돈이 없다. 어디 있느냐 말이야. 돈이 있습니다. 탈세를 단속하고 또 철저히 과세할 곳에 과세하고 또 누진 과세를 실시하면은 충분한 돈을, 예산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 부패 방지해야 되죠. 또 필요 없는 곳에, 급하지 않은 곳에 국가 예산을, 국민 세금을 쓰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또 국민연금 운용도 아주 합리적으로 제대로 해야 되죠. 안전하게. 얼마 전에 생긴 것처럼 어떤 재벌 대기업이 2세 3세가 자신의 재벌 기업 ownership을 갖다가 물려받는데 동원되도록 이렇게 해줘가지고 국민연금의 그 아까운 국민들의 세금이 낭비되도록 하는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죠. 네. 또 부패한 권력자들이 불법 부정으로 숨겨둔 거액이 있습니다. 이거 우리 정부가 철저하게 찾아내서 몰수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우리나라의 그 사회 안전망, 복지에 쓸 수 있는 자금은 충분히 확보할 수 있습니다. 돈이 없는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우리 그 교육 분야에서는 아까 우리가 그림에서 많이 봤듯이 성적 평가를 갖다가 어떤 순위 평가하는 걸 조금 이제 지양해야 되겠죠. 그래서 좀 더 학생들이 창의적이고 또 협업을 하고 또 이러한 타인에게 공감하고 또 시민 정신을 기를 수 있는 이런 방향으로 교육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소벤처기업들을 위해서는 기술을 보호해줘야 되겠죠. 애써 가꾼 기술이 대기업에 탈취를 당한다거나 이러한 일이 없도록, 네. 또 하청 기업들이 납품할 때 적정한 단가를 받을 수 있도록 보장이 돼야 되겠죠. 네. 또 마지막으로 공무원 관료들은 행정 투명성을 강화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여러 분야의 파면 계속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파기도 전에 애당초에 공무원들의 행정이 투명하게 인터넷으로 또는 방송으로 또는 시민의 참여하에 공개가 된다면 그러한 관료나 공무원들의 부패는 굉장히 줄어들 것입니다. 예, 이러한 개선책이 필요하겠죠. 네, 오늘 핀란드에서 배우는 한국의 미래 두 번째 시간. 네, 오늘은 교육과 주로 경제, 교육과 경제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북한에서 중단거리 미사일을 숨기고 있다고 뉴욕 타임즈가 폭로한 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시사요약맨 허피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